오늘은 2018년에 입학하는 인하대 오후 2의 1번과 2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후 2의 1번과 2번 문제는 적분 형태로 주어진 식에서 fx를 구하는 문제랑 산술기하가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인하대 2018년부터 2022년 모의까지 모든 문제를 듣고 싶으신 분은 동영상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재생 목록에서 대학별 논술에서 그 인하대 치고 인하대 논술 있습니다. 인하대 논술로 들어가시면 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시문 들어가겠습니다. Large F를 미분한 게 small f가 되죠. 그럼 small f를 적분한 게 large F가 되고 적분상수 C가 붙겠고, 그 다음에 ft를 A에서 x까지 적분한 다음에 다시 x로 미분하면은 fx가 되겠고, 그 다음에 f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f면은 요거는 fb에서 fa를 뺀 거랑 같겠죠. 같겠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들어갈까요? 함수 fx와 gx는 미분 가능하고 둘 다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둘 다 미분한 것은 연속함수가 된대요. 연속함수가 됐을 때 f와 g의 관계식이 이걸 만족한대요. fg가 이걸 만족한다 했을 때 요걸 만족했을 때 fg는 다시 요걸 만족함을 보이라겠죠. 이걸 보이라겠는데 일단 여기다 x에다 0을 집어넣을게요. 0을 집어넣으면 F0이 되겠죠. 여긴 G0이 되겠고, 에다 0 집어넣으면 날아가니까 F0과 G0이 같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오죠. F0과 G0이 같다는 식 하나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 양변을 미분할게요. 미분하는데 이 상태에서 미분하기 힘드니까 이거 다시 쓰면 fx가 gx가 되겠고, 마이너스 적분할 땐 t가 변수니까 x는 밖으로 튕겨 나올 수가 있겠죠. f't dt가 되겠고, 더하기 0에서 x까지 tf' t dt 이렇게 되겠죠. 요건 이제 따로따로 찢어 쓴 거죠. 그리고 x는 밖으로 튕겨 낸 거죠. 이 상태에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f'x가 되고, 요거 미분한 게 g'이고, 요거 미분하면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쓴 게 이렇게 되겠고, 요거 그대로 쓰고 요거 미분한 게 x f'x가 되겠고, 요거 미분한 게 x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x f'x가 되니까 두 개가 cancel 되죠. 없어지겠고 이것만 남겠는데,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적분하면 ft가 되니까 fx에서 f0 뺀 거니까 마이너스가 부호 바꾸니까 이제 이렇게 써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근데 아까 f0과 g0이 같다겠죠. f0과 g0이 같으니까 이걸 g0으로 바꿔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요걸 미분하라겠죠. 그래서 이걸 미분하면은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더하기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이렇게 되겠죠. 근데 f'x 방금 구했죠. 요거란 거 구했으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 넣으면 어떻게 되죠? 요거는 그대로 쓰고 요게 이제 2x 있고 fx 대신 요거를 여기다 집어 넣었죠. 그럼 2x fx 얘랑 얘가 cancel 되죠. 그래서 남는 것만 쓰면 이렇게 되겠고 원하는 식이 나왔죠. 자, 2번 봐볼까요? gx가 2x분의 x 2x일 때 fx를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아까 이제 요식을 쓸게요. 그러니까 요 원래식 말고 이제 변형식. 여기서 이 식이 나왔죠. 요 식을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2x fx 이걸 적분해요. 이걸 적분하면 이제 prime이 없어지죠. 요거는 요거 적분한 거 되겠죠. 그거 쓴 게, 요게 이제 요거 적분한 거고, 적분상수 C도, 이렇게 붙이겠고, 그 다음에 근데 GX가 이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GX가 요 G prime X는 어떻게 되죠? G prime X는, 요거 밑에 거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한 게 요거죠. 위에 거 미분한 게 요만큼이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빼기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미분한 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G0은 얼마가 되죠? G0은 정의상 0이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0 되니까 G0은 0이 되니까 이건 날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2x cancel하면 2x가 되겠고 2x를 다시 지우면 여기 없어지죠. 그래서 남는 것만 쓰면 남는 거 세 개를 따로따로 쓴 게 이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부분적분이고 이것도 부분적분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분적분 쓰면 어떻게 되죠? 부분적분 쓰면 요것만 먼저 계산할게요. 여기서 요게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x 미분한 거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겠고 빼기인데 이 빼기 더하기가 되겠고 미분하고 그대로 쓴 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 적분한 게 사인 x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적분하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sin x 미분한 게 코사인 x죠. 요게 이렇게 되니까 x sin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요거 sin x 그대로 쓰고 미분한 게 1이죠. 이렇게 되겠고 sin x 미분하면 코사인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까지 해서 플러스가 되겠고, 다시 요건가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지금 요건데 여기서 fx만 썼죠. fx만 여기다 썼는데 여기다 fx만 썼는데 그럼 2x가 이제 2의 마이너스 x 이쪽으로 왔죠. 2 마이너스 x가 이쪽으로 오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쓰면 되죠. 요거 적분한 게 뭐죠? 요거 적분한 게 sin x가 되겠고, sin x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이건데 요거 부호 바꾼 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이거죠. 마이너스 이건데 요거 부호 바꾼 게 이제 여기다 쓴 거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뭐가 cancel 되죠? sin x가 cancel이 되죠. 그리고 나머지 것만 쓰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G0은 0이죠. G0은 0인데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요거 만족한 것은 G0과 F0이 같았었죠. 0 집어넣으면 이거 날라가니까 F0과 G0이 같고 G0이 0이니까 F0도 0이 되겠죠. F0도 0이 되니까 0이 F0이 되겠고 여기다 0 집어넣은 게 이거 날라가고 날라가고 이거 마이너스 1 더하기 C가 되겠죠. 마이너스 1 더하기 C가 0이 되니까 C가 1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종합하면 fx는 요게 답이죠. 요게 답인데 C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고 정리한 게 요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산술기하가 되겠습니다. 산술평균 AB가 양수일 때 두 개 더한 게 산술평균이고 두 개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운 게 기하평균이죠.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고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하죠. 근데 이게 이제 두 개짜리만 여러분 배웠는데 n개짜리도 성립해요. 그래서 문자가 다 양수예요. 문자가 다 양수인데 n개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운 게 이게 기하평균이고 n개 더한 다음에 n으로 나눈 게 산술평균이 되는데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고 등호는 x1과 x2, xn이 모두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 그 다음에 근데 이제 문제 풀 때는 이렇게도 쓰지만 양변을 n제곱 해가지고 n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x1부터 xn까지 곱한 게 이게 되겠고 이거 n제곱한 게 산술평균 n승 되겠죠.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요거보다는 요거를 더 많이 선호해서 쓰죠. 그래서 요거를 선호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부등식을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이라고 부르겠죠. AN이 있는데 AN은 1 더하기 n분의 1의 n승이죠. 요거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게 그 뭐죠? 2로 수렴하죠. 2.7 얼마인 거죠. 무리수 2.7 알랄라 이거 있죠. 이걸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수열인데 그 수열이 이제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 함수 그래프 lnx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게 증가수열을 보이래요. 증가수열. 그러니까 an보다 an 더하기 1이 크거나 같음을 보이래요. 그럼 이제 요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죠? 로그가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 되겠고 0,0 지나죠. 이렇게 되죠. 위로 볼록이죠. 위로 볼록이 되는데 여기가 n 더하기 1분의 1 있고 여기가 n분의 1 있죠. 그래서 이 원점이랑 n 더하기 1분의 1 여기 이거 기울기가 요 기울기보다 더 크죠. 그래서 그걸 쓸 거예요. 이 기울기가 이 기울기보다 크다 쓸 건데 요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요 기울기는 0,0이랑 요 놈을 인 기울기가 0,0이랑 요걸 이으는 기울기보다 더 크다는 거를 이용해서 증명할 건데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는 n 요거분의 요게 되겠죠. 요거분의 요게 되겠고 이게 위로 올리면 이게 n 더하기 1로 가는데 이게 n 더하기 1 제곱으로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0,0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요것분의 요게 되는데 이게 n으로 올라가죠. n으로 올라가니까 n승으로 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ln이 이제 증가함수잖아요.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겠죠. ln을 떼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죠. 그래서 ln 떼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게 an 더하기 1이죠. an 더하기 1이 an보다 크다 증명이 끝났죠.
그 다음에 제시문과 x1부터 아까 산술기하 있었죠. x1, x2, xn을 1 더하기 n분의 1 집어넣고 xn 더하기 1로 집어넣고 산술기하 써가지고 요거임을 증명하래요. 그러면 이제 이거 n 더하기 1개짜리 산술기하 쓰는 거죠. 그래서 이걸 싹 다 곱하면 어떻게 되죠? 1 더하기 n의 n승, 이걸 n번 곱하겠고 1을 한번 곱하죠. 이게 싹 다 곱한 거고 싹 다 더해야겠죠. 싹 다 더하면 요게 이제 1 더하기 n분의 1이 이게 n개 있고 1 더하고 총 개수 n 더하기 1로 나누는 게 이게 산술평균이죠. 여기다 n 더하기 1승을 루트 씌운 게 기하평균인데 양변에 n 더하기 1 제곱을 해줘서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요거 계산하면 1이 n개 있죠. 1이 n개 있고 n분의 1이 n개 있으니까 1이 되겠고 또 1도 2가 있죠. 1이 되니까 이거 따로따로 쓰면 얘가 1이 되겠고 n 더하기 1분의 이렇게 되니까 요게 an이고 요게 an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래서 an이 an 더하기 1보다 크거나 같다가 증명이 됐죠. 자, 그 다음에 2-2번 풀어볼까요? 자연수 n이랑 p 더하기 p분의 1 더하기 q분의 1의 1을 만족하는 실수 PQ가 있어요. 양수 PQ가 있는데 둘 다 1보다 커야겠죠. 얘가 1보다 커야지 얘가 1보다 작고 1보다 작으니까 더해서 1이 나오겠죠. 그래서 양수 PQ가 있는데 이걸 만족하는 1 더하기 n분의 1 n승이 p의 q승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보이래요. 보이라겠는데 요거는 이제 이걸 보일 거예요. 1 더하기 n분의 1의 n승이 p의 q승으로 나누면 p의 q승분의 1이니까 p분의 1의 q승이죠. 요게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나 이거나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산술기하를 또 쓸 건데 이거 다 1 더하기 n분의 1을 n번 곱하고 p분의 1을 q번 곱한 거죠. 거기다 산술기하 쓸 거예요. 산술기하 쓰면은 이제 이거를 싹 다 더해야겠죠. 1 더하기 n분의 1을 몇 번 더해야 되죠? n번 더해야겠죠. n번 더해야겠고 p분의 1은 q번 더해야겠죠. q번. 여기 p분의 1을 q번 더하니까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되죠? 이거 이제 이게 산술평균이 되겠죠. 싹 다 더한 다음에 개수 n 더하기 q개로 나눈 다음에 n 더하기 q승 해주고 기하평균에 n 더하기 q승 해주면 어떻게 되죠? 이걸 싹 다 싹 다 곱한 게 이제 이거죠. 싹 다 곱한 게 이거고, 이게 기하평균에 n 더하기 1제곱 해준 거고, 이게 산술평균에 n 더하기 1제곱 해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계산하면 밑에는 n 더하기 q가 되겠고, 1이 n개 있으니까 n이 되겠고, n분의 1이 n개 있으니까 1이 되겠고, p분의 1이 q개 있으니까 p분의 q가 되겠죠. P분의 q가 되는데, 근데 아까 p분의 1 더하기 q분의 1이 1이라는 식이 있었죠. 그래서 양변에다 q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p분의 q가 더하기 1이 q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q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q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이게 n 더하기 q가 되겠죠. 밑에도 n 더하기 q, 위에도 n 더하기 q가 되니까 위아래 똑같으니까 1이 되겠죠. 1이 되니까 증명 끝났죠. 그래서 요게 이제 1보다 작다. 요걸 보인 거죠. 요걸 보였으니까 이게 증명이 끝났죠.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인하대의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수험생들 화이팅 하시고 인하대 꼭꼭꼭 붙으세요. 안녕.